돌렸고 이쪽으로 돌려보세요. 어, 다시 반대쪽. 오른쪽이라고?
아니에요? 축?
이거 잡아봐.
잘 돌아가는 얼굴 쪽이 아니에요?
아닌데? 잘 돌아가는 얼굴 쪽에 반대해야지.
잘 돌아가는 얼굴 반대쪽이라고?
뭐. 다시 한번 돌려보세요. 음, 자, 반대쪽. 오케이. 음. 다시 돌, 이렇게 돌렸을 때 축 보세요. 이거 돌아, 여기 가운데 축 보세요. 여기까지 왔죠?
네.
응? 여기 가운데인데. 자, 반대쪽 다시. 여기 어디가 더 돌아가는 것 같아요? 얘는 약간 이게 여기까지는 안 돌아왔지. 아까 반대쪽은 여기까지 돌아오는 거야. 응? 자, 어, 오른쪽 맞아요. 응.
맞아요?
응. 그러니까 얼굴 잘 돌아가는 쪽이 반대쪽이에요. 돌아가는 쪽 아니에요.
잘 돌아가는 쪽의 반대, 잘, 잘 돌아가는 쪽 얼굴의 반대쪽이
그러니까 얼굴, 얼굴 기준, 어, 잘 돌아가는 쪽에 뒤는 반대쪽이어야 되잖아. 지금 봐봐. 이분은 얼굴 기준으로, 얼굴과 뒤, 여기는 다르잖아요.
네.
얘가 이쪽, 얼굴은 이쪽이 잘 돌아가니까 뒤 원인은 이쪽이라고요. 오른쪽이라고요. 지금 왼쪽이에요, 여기.
네.
<laughs> 자기 이해 못하는데.
그래서 양, 양쪽이 다 하니까 서로 다 헷갈리는 것 같아요.
어. 자, 여기 잡아볼게요. 선생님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고객 중심으로.
그러면, 자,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음. 우리가 이렇게 이제 가운데를 올, 아, 힘 빼세요.
네.
음. 가운데를 요렇게 잡아야 되나? 선생님은 이게 이렇게 굽혀지니까, 이렇게 굽혀지니까 여기를 잡으세요.
네. 아, 네.
요렇게 잡으세요. 요걸로. 어, 여기 해야 되나?
네.
이분의 띠는 어디 있다고? 이쪽이니까 요걸로 살짝 이동. 됐죠? 자, 그리고 요거예요.
음, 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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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띠예요. 어?
네, 네.
요, 이 느껴지는 요 띠라고.
네네.
요거, 어, 그거를 잡으세요.
느꼈어요.
잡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여기가 넓기 때문에 반대손을 쓸, 쓸 수가 없어요. 그냥 얘를 덮으세요, 그냥.
음, 네. 네.
자, 저쪽으로 목 두시고 앉으세요. 얘는 얘는 누르지 마시고요. 얘로 주 손을 쓰세요.
네.
아니면 그것도 힘들면 그냥 여긴 여기 그냥 놔두세요. 이렇게.
네.
됐고 팔 피세요.
네.
자, 그 상태에서 몸을 앉으세요. 앉으면서 하나, 둘, 몸이 뒤로 빠지면서 하나. 그치? 앉으면서 봐봐요. 봐봐요. 지금 어깨 높이에 몸이 있는 거예요.
네.
근데 몸을 낮추니까 어깨 뒤로 왔죠?
네.
그때의 팔도 뻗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느낌? 둘, 셋. 자, 지금 이 팔 뻗어짐이 느껴져요?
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자, 몸 앞으로 와보세요. 서보세요.
네. 네.
자, 눌러봐야죠.
아, 이렇게 만들어.
안 눌러지지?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네.
그래서 몸을 앉아요.
네.
앉으면서 몸을 뒤로 빼면서 팔은 하나, 둘, 셋. 네, 이때 팔이 어떻게 뻗어져요, 안 뻗어져요?
네, 뻗어져요.
그치? 이렇게 하라고. 이해됐어요?
네.
음. 느낌?
그런데요, 질문 하나 있어요.
음. 음.
디스크가 왼쪽에 있으면 어디가 아파요?
후두골?
네.
디스크가 왼쪽에 있는 거랑 후두골하고는 관계없어요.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디스크가 왼쪽에 있는 동일인을 놓고, 아니 다른 사람들을 놓고요. 어떤 이는 그대로 왼쪽에 후두골이 걸릴 수가 있고 오른쪽에 후두골이 걸릴 수가 있어요.
아,
그거를 디스크가 목 경추상의 문제랑 후두골하고 연관지면 안 돼. 같은 쪽이다? 아니야.
아.
절대 아니에요.